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녀 채널의 조실장입니다.
네, 오다람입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일본을 다녀왔고요.
네.
발리랑 싱가포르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구매했을 때 좀 더 저렴한 제품이거나 신박한 아이템들을 사왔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와. <laughs> 네, 그러면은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배고프니까 바나나 건부터
우선 이거 원래 다 일본 가면 이거 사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배고파서.
먹고 시작을.
네. 이게 안에 바나나 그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음, 역시 맛있네.
요거는 면세 한정이라 그래가지고 일단 이건 유명한 바비브라운 젤 아이라이너. 그래서 얘는 그냥 기본 블랙?
음.
약간 브라운 계열인데 음.
자연스럽게 아이라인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얼마인가요?
요게 저는 일단 얘는 모바일 면세로 샀고요.
음.
이게 약간 면세 팁인데 저는 나가기 전에 일단 모바일 면세로 먼저 사고 싶은 거 싹 고른 다음에 거기서 주문할 때 그동안 뭐 적립금도 많이 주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적립금이나 뭐 출국 정보 입력하면 주는 적립금이나 이런 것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결제하면 훨씬 싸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저는 그 면세점이 뭐 신라도 있고 롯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음. 음.
한 군데만 써요. 한 군데만 쓰면 이게 구매 실적이 쌓여가지고 멤버십 등급이 올라가거든요.
음.
등급에 따라서 면세점 들어가서 구매할 때 멤버십 있으면 또 할인 혜택을 조금 더 줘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얘를 조금 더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싸게 샀죠. 면세 한정이라고.
아, 진짜?
네.
나스.
이거 진짜 제가 보면서 거기 면세점 직원 언니가 이거 저희 매장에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요 하길래 어머 이건 사야 해.
음. 아, 진짜?
<laughs> 그 중에서도 오르가즘 시리즈.
오르가즘 시리즈.
음, 그래서 여기 뒤에 구성이 있어요.
두둔.
블러셔랑 크림이랑 네, 글로스랑 해가지고 엑셀이랑 세잔느.
아, 어, 예쁘다. 너무 예쁘. 이건 사야 되는데?
이거는 뷰티 하시는 분들이 일본 가면 꼭 사오는 뷰티템인데 엑셀 섀도우는 그 소녀시대 태연 메이크업 할 때 많이 쓴다고 알려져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사고요.
음. 음. 음.
이게 크림 타입인데 바르면 손에 되게 진하거든요.
음.
되게 진한데 막상 발색을 하면 이게 되게 은은해요.
음. 자연스러워.
그래서 이게 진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컬러는 되게 은은하고, 음, 우아한 컬러예요.
맞아요. 이거는 되게, 되게 은은하게 발색이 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세잔느도 뷰티 유튜버들이 꼭 사오는 블러셔 유명한 브랜드.
음.
근데 이게 세잔느는 이번에 한국에 들어왔어요.
아. 아, 진짜요?
매장이 하나 논현동인가에 있다고 들었어요.
어디에서 만날 수 있나요?
그래가지고 가시면은 블러셔들 종류별로 만나볼 수 있고 발색도 해볼 수 있고, 도큐핸즈를 갔는데 거기에 뷰티 층에서 마스카라가 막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위칸에 이런 애들이 하나 둘 셋 넷 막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런 애들이 밑에 이렇게 있고, 보니까 long, long lash용, 볼륨 래쉬용, long and volume lash용 이런 식으로 액상이 이렇게 있고, 그 밑에는 롱용 솔, 뭐 바나나 형태, 땅콩 형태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음. 음.
솔들이 이렇게 여러 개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타입 골라 골라가지고 매치해서 쓰는 제품이더라고요. 얘 효소 세안제, 제가 이거 써봤거든요.
음.
딱 이게 하나씩 포장돼 있어가지고 안에 가루로 돼 있어요. 그래서 뜯어가지고 손에다 올리고 물 살짝 해가지고 하면은 약간 죽같이 된다 그래야 되나, 풀같이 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식으로 제형이 바꿔서 세수하면 되는데 엄청
음. 음. 얘 근데 여행 갈 때 갖고 다녀도 되겠다. 이렇게 캡슐 형태.
뽑아 쓰는 마스크팩. 이것도 아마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이게 딱 일회용으로 쓰기 좋게 나와 있고, 그거 있잖아요. 저는 마스크팩 쓸 때 안에 그거 에센스 잔여물 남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음.
막 줄줄 흐르고 이러는 거 싫어하는데 얘는 딱 그 쓸 수만 있게 적당한 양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나 지금 발리 갔다 와서 엄청 탄 화상 입은 내 팔에.
얘도 똑같은 마스크팩인데 얘는 입체적으로 나왔다고 쓰리디 마스크팩이라 그래가지고 요건 아직 안 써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음. 아, 마스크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평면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우리 공, 얼굴에 빈 공간 안 남게 싹 메꿔주는 그런 마스크팩이네.
네네, 그죠 그죠 그죠. 네. 음. 네.
음.
많이 아시는 장미 클렌징을 쓸 때는 여기 보면은 다섯 번, 여섯 번 흔들어 주세요.
얘가 Shake it shake it 흔들어 주시고 이렇게 되겠다.
<laughs>
이거 아닐까? 어, 나온다, 나온다. 오! 음, 냄, 냄새 너무 좋아.
하긴 장미 에센스니까. <laughs> 사공은 이게 바디 제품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음. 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썼었거든요. 진짜 좋아요. 바디 스크럽 제품이 진짜 유명하고, 근데 요게 한국에 브랜드가 안 들어와서 이제 다른 분들이 일본에는 매장이 입고가 돼 있으니까 일본 가면 많이 사오시더라고요. 요게 그 바디 스크럽 중에서 제가 지금 일본에서 인기 제일 좋다고 하는 걸로 사왔어요.
아.
사해소금 스크럽이고 안에 오일 성분 같이 들어있는 거라서.
이제 간식거리랑 신기한 아이템들, 꼭 사야 되는 아이템들을 오다람님이 소개를 시켜줬고, 이제 싱가포르랑 발리로 넘어갈게요. 싱가포르 면세점에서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아이템들 소개해드릴게요. 요거 그냥 데일리로 막 바르기 좋은 그런 수분크림. 용량도 넉넉한 편이에요. 하나에 이천 원 정도 하는 건데요. 요것도 마녀들을 주려고 제가 두 박스를 사왔어요. 아로마가 들어있는 힐링이 되는 아이템이에요. 귀 뒤에 이렇게 발라주면은 아로마 테라피 냄새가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갑자기 기분이 싹 좋아져요. 이거 호랑이 연고랑 호랑이 파스. 내가 어디가 막 결리다. 이거 발라주면은 약간 파스, 어, 크림 타입 파스라고 보면 되고, 이거 우리 사무실에 놔둬가지고 우리 이렇게 어깨 결리고 할 때마다 쓰려고요. 부모님 사다 줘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되게 저렴해. 발리가 어떤 나라입니까? 서핑하기 되게 좋은 나라입니다. 코슬램이라는 로컬 브랜드예요. 네오플랜 소재고 서핑 수트, 수트 소재여가지고 비키니지만 왠지 이런 수트 입은 느낌 나가지고, 팬츠가 되게 놀라운 게 한국에서는 보통 팬츠가 엉덩이를 싹 다 가려주잖아요. 거길 가면 엉덩이를 다 보여줘. 그래서 이게 가장 안 보여주는 건데 그래도 얘도 엉덩이가 보여요. 혹시 좀 수영 많이 타신다면은 이 바지는 꼭 한국에서 사서 가세요. 한국에서는 조금 점잖은 제품들이 많아요. 막 튀는 제품들이 없어요. 근데 얘, 얘네는 컬러풀하고 되게 문양 많고 아무튼 swimwear들이 정말 정말 예뻐가지고, 발리에 가면은 그 나라마다 자주 먹는 맥주들 있잖아요. 삥땅이라는 맥주를 보통 먹어요. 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되게 조그만 마을에 그 시장이 있어요. 시장 가가지고 이런 거 샀어요. 자, 여기까지 저희가 사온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때요? 좀 신기하신가요? <laughs> 저희가 또 해외나 아니면은 또 신제품 같은 거 사가지고 오면은 소개드릴게요. 발리 싱가폴,
일본.
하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